한 달 배달의 민족 횟수 보면 막 90회 막 이래요.
넌 욕을 먹을만 해. <laughs> 넌 욕을 먹어야 돼. 인성이 여기서 딱 나오네. 아, 이 칼을 보여줬나? 다마커스. 백종원. 확실히 이게 잘 썰려. 칼이 중요해. 양배추는 밑에 이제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이불 쿠션처럼 깔릴 거라 그냥 약간 한 요 정도 크기로? 아, 오늘 라면도 사실 도박이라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뭐, 나 이 생태창 <clears throat> 처음 잘라봐. 오케이. 끝. 자, 손님 받자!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앉으시죠, 앉으시죠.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예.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먹방 유튜버를 하고 있는 웅이라고 합니다.
아, 아니, 지금 한 100만, 110만 정도 되신다고.
네, 네, 맞습니다.
예. 얼마나 되셨어요? 이 채널을 하신 지는?
한 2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2년?
네.
와, 씨, 우리랑 거의 비슷해. 저는 엄청 소식이거든요. 저는 하루에 한 끼 먹을까 먹고 막 그 정도인데, 그래서 저는 음식을 먹을 때 약간 신중을 기해서 약간 그리고 저는 항상 밥을 이렇게 반을 덜어서 잘 먹는 친구한테 주고 시작하거든요.
뭐 먹을지. 밥이요? 밥 한 공기?
밥을 반 공기. 예.
반 공기 드세요?
저는 거의
약간 좀 살기 위해서 드시는 거구나.
예, 저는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 음식을 안 먹어도 되면 그런 링거가 발명이 되면 전 그걸 맞고 싶어요, 차라리.
어? 맛있는 걸 못 드셨나?
아니, 맛있는 거 많이 먹었는데 그냥 뭔가 이 먹어야 되는 이 수고가 있잖아요. 많이 많이 다르시죠?
네, 너무 다르네요.
<laughs> 일단 한번 이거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메뉴판이에요?
네, 이게 메뉴판입니다. 네.
또 이런 건 좀 처음 보는데.
저희가 처음 만들어가지고.
아. <laughs>
콜라가 또 그 팬클럽, 예, 네.
맞아요. 저 콜라를 너무 좋아해요.
하루에 몇 캔 정도?
심할 때는 한 10리터?
어? 10리터?
근데 저 고등학교 때도 가방에 다 2리터짜리 콜라 4개씩 해서 책이 하나도 없었어요. 이거는 저희 가족들도 모르는 사실인데, 저는 그래서 사실 먹는 것보다 액체를 더 많이.
아니, 근데 아, 진짜?
네.
그럼 면을 더 좋아하세요? 밥을 더 좋아하세요?
면이요, 면.
면. 아.
밥은 잘 안 먹어요. 저 막 반찬 먹어도 밥은 한 2그릇?
면은 그러면은 제가 듣기로는 뭐 짜장면을 뭐 20그릇 뭐
진짜 많이 먹으면요. 진짜 막 이때다 싶어서. 보통은 한 10그릇만 먹고 다른 걸 찾죠. 근데 만약에 오늘 한번 보여줄까? 이러면은 그 정도.
아니, 그러면은 방송 외적으로 한 끼를 먹을 때 얼마나 드세요? 어느 정도를 시키세요?
한 배달의 민족 그래도 한 번 먹으면 한 4번.
한 끼에?
네, 그래서 제가 다 야외 촬영이거든요. 근데 한 달 배달의 민족 횟수 보면 막 90회 막 이래요.
근데 어떻게 그 4번을 먹을 수가 있지? 그러니까 그 정도 양으로 4개를 4군데에서 막 시키는 거야. 막, 그러니까 자, 짜장, 나 진짜 나 너무 신기해서 그래. 난,
저는 지금 제가 잠깐 인천에 거주하고 있는데 12시면 배달이 좀 끊겨요.
예, 예.
그래서 미리 시켜요. 너무 서운해서. 이런 적도 있어요. 장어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강남은 너무 잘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강남역에다가 장어를 시켜요. 그리고 킥 기사님 불러서 그거를 인천에 가져와서 먹은 적도 있어요.
와, 진짜로?
네.
와, 대박이다. 휴가 나온 군인도 그렇게까지는 안 할걸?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거야? 저 대박이다.
먹는 게 너무 좋아서.
돈 벌어야겠네, 이렇게 먹으면.
근데 그래서 사람들이 좀만 아끼면 오히려 돈을 더 많이 모을 수 있지 않나.
예, 예.
근데 저는 이렇게 먹어야 제가 돈도 벌 수 있을 것 같고 행복하고.
자기 전에 미리 시켜놓는다 그랬잖아요.
네.
그 12시 전에.
네.
그럼 먹고 바로 잠이 와요?
제일 잘 오던데요.
진짜?
네.
막,
저는 먹다가 역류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졸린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먹으면서 아 잠깐 누워야지 했는데
건강검진 받아요?
한 번도 안 받아요.
안 받았어. 받아봐. 받아봐. 진짜 받아야 돼, 진짜.
네.
오, 더더욱 받아야 될 분이에요. 네, 바로 가야 돼, 바로. 지금 밥 먹을 때가 아니야. 건강검진 가야 돼, 진짜. 한번 가봐요, 한번 가봐.
그러니까 올해 한번 맞아요.
예.
받으려고 했는데 벌써 또 끝나가서.
아, 저는 먹으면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왜냐면 속이 더부룩하니까 막 뭔가 막 불편하고 막 그냥 텅 빈 상태에서 자는 게 오히려 행복한?
그래서 건강 괜찮으세요? 같이 저희 건강검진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나도 못 받은 지 꽤 됐는데요. 한 달 식비는 그러면은
많이 나오면 진짜 돈 1,000만 원 나올걸. 진짜 배달로만 한 달을 살면 그 정도는 안 나오는데 뭐 밖에 나가서도 먹고 이러면 진짜 그 정도.
하, 진짜 너무 힘들. 네. 야외에 나가서.
네.
그러니까 고정 지출이 뭐 다 빼고 그냥 식비로만 1,000만 원이 빠지는 거잖아.
네. 그쵸. 그래서 사람들이 아 뭐 돈 많이 벌겠네, 돈 적금 잘하겠네 했는데도 똑같아요.
못 벌 것 같은데?
그냥 똑같아요.
그러니까 한 달에만 거의 몇천 깨지는 분이야.
응.
가만히 있어도.
예, 그냥 다른 거는 먹는 거지. 똑같아요.
더 위험한 건? 아, 나 유튜브 접어야겠다 하면은 식비는 계속 1,000씩 나가는 거야.
<laughs>
위험하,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네, 맞아요.
뭐 고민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좀 스트레스 해소하는 걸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전 저대로 아 이게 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 같은데 아니더라고요.
아씨, 오늘 스트레스 줄 것 같은데. 음식 때문에. 아. 그러면은 좀 웅이님이 좋아하는 재료들을 넣어가지고 제가 한번 콜라 한번 드시고 계세요.
네. 네.
네.
이거 끝나고 어디 가요?
아, 그 뭐 개인 촬영 있긴 한데.
그래요? 그러면 좀 먹고 가도 되겠네, 딴 데 가서.
네. 아, 네.
대창은 혼자 먹으면 한 어느 정도 먹어요?
대창이요?
대창은 근데 좀 느끼해서 많이 못 먹죠?
그쵸. 그래도 기름기, 그래도 한 몇 킬로는 먹지 않을까요?
몇 킬로?
무슨 라면 끓여주시는 거예요?
대창전골이라고 그러나? 그 모츠나베에다가 그 웅이님이 신라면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신라면을 좀 섞어서 약간 좀 칼칼한 대창전골 느낌을 나게.
네.
아, 이거 넣어도 되는 거야? 아, 잘못했다. 만약에 잘 안 되면 제가 진짜 나중에 영천형 한번 살게요.
아. 네. 그럼 이거 맛있어도 잘 안 된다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렇게 컨텐츠로 한번 찍어요.
너무, 진짜요?
그러니까 오늘 라면이 맛이 없으면. 아, 근데 그게 본인이 맛이 없으면 아니라 내가 먹어봤는데 납득이 가야 돼.
<laughs>
아, 씨, 이거 진짜 잘못됐다 이러면 내가 인정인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먹었는데 맛있는데 계속 맛없어요 하면서 그러면 안 되고.
저 거기 가서 맨날 육회비빔밥만 많이 먹었거든요. 고기는 잘 못 먹고. 그때 고기 먹어야겠다.
어우, 씨발, 가스 냄새 나지 않아? 이대로 다 줄까 그냥?
그럼 평소에 주로 어떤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세요?
네. 뭐 안 좋은 댓글도 그렇고.
아,
아니, 댓글이 안 좋을 게 있나 근데? 너무 좋던데 반응이?
근데 진짜 없는 편이에요, 저는. 근데 오히려 없으니까 그 한두 개가 더 꽂혀가지고 상처가 되는 거죠.
배부른 소리 하네 이게. 걸어다니면서 그냥 사람들이 손가락질 당해봐야 이게 정신 차리지. 한두 명은 잡아서 조지기가 쉽잖아. 몇백 명은 못 조져.
조져 보셨어요?
난 못 조져봤지. 너무 많아서. 그 새끼들 조지면 대한민국 인구가 줄어. 너무 많아서. 아이, 영천이 형은 안 가겠다. 아주 괜찮아, 아주 괜찮아.
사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가 네, 그 회사 임금 체불 당해서 그래서 이제 노동청에서 나온 그 보상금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유튜브를.
아,
임금체불 어디서 당해?
그냥 뭐 쇼핑몰 이런 뭐 그냥 제가 좀 되게 다사다난했어요.
아, 그런 쪽에서.
그전에는 그 제가 백화점에서 카스테라 빵집에서 일을 했거든요. 근데 옆에 매장분이 항상 잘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좋으신 분이다 했는데 그분이 뭐 어떻게 해서 제 그 명의?
명의도용?
네, 명의도용해서 대포폰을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 5개가 나도 모르게 이 우편함으로 날라왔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정말 중학교 때부터 아르바이트해서 신용등급 1등급이었거든요. 그랬던 제 등급이 9등급까지 떨어졌어요. 그때 완전 신용불량자까지 가고.
이 정도면 그래도 내가 볼 때 에피타이저 정도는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음식이요?
네.
아, 그 정도구나. 오.
빨리 이거 불기 전에 지금 꼬들로 해놨으니까.
네. 와, 대박.
아, 씨, 뿌듯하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예.
나쁘지 않죠? 괜찮죠? 괜찮죠? 맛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내가 면을 안 먹어봤어. 면 이거 꼬들꼬들 괜찮아요?
아,
아, 좀만 덜 까? 좀만 덜 먹을게.
아, 아니요. 그냥 온 즉흥 레시피예요?
네, 아니, 머릿속으로 그렸다가 실제로 해본 거는 오늘 처음.
예. 와, 아니 저 좀 느끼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기름 때문에 더 진해요, 맛이.
네, 안 느끼하지? 안 느끼하지? 눈물 난다, 눈물 난다. 너무 잘 먹는다. 너무 잘 먹는다. 눈물 난다, 눈물 나, 진짜.
와, 곱 대박이다.
밥이 내가 먹는 사이즈랑. 와, 근데 이거 국물이 맛있어서 면을 몇 개 더 넣어야겠다. 왜 먹방 보는지 알겠다, 사람들이. 힐링이 되네, 이게. 나 지금 그 어느 때
와. 아, 근데 이거 진짜 생각나겠다. 왜냐면 제가 면도 자주 먹기도 하니까 면 먹을 때마다 이거 라면 생각 날 것 같아요. 와, 너무 좋다.
라면사리 추가요.
몇 개예요? 와, 좋다.
3개요. 네, 3개요. 라면사리 3개요. 맛있게 드세요.
네. 이야, 너무 좋다. 근데 원래 그 라면 끓여주시는 분이 진짜 좋은 사람이라 했어요.
네.
이거 정말 편해야 끓여줄 수 있는 거잖아요, 사람이.
아, 그치. 라면은 진짜 누가 라면 끓여준다 그러면은 친한 사이 아니면은 좀 끓여주기가 그렇지.
라면이란 게.
오, 되게 좋은 얘기다. 난 사실 귀찮아서 라면 해준 건데. 그래, 시청자들이 내가 먹는 거 보고 싶겠냐고. 옆에서 이렇게 맛있게 먹는데 내가 막.
밥 넣어줘요?
그거 해주시면 안 돼요?
좀 끓여서?
밥 넣어서? 네.
짜그리처럼?
네. 와, 딱 짜글이다. 제 숟가락으로 퍼도 될까요?
예, 네, 푸스, 괜찮아.
감사합니다.
코로나 걸렸었죠?
예.
아, 그러면 그때 괜찮아. 나도 걸렸어.
와. 이거다. 와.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박수가 나온다. 와. 이게 그냥, 와, 진짜 많이 먹네 이 느낌이 아니라 박수가 나온다. 먹는 걸 보는데. 와, 무리해서 먹은 거 아니에요?
아, 전혀, 네.
지금 그러면 좀 배가 찼어요?
약간 카페 가면 허니브레드 정도? 먹은 느낌?
진짜로?
네.
이런 라면도 한
진짜로?
네.
10개는 먹을걸요?
그럼 이렇게 한 번 더 먹을 수 있는 거네?
네.
와, 진짜 내가 졌다, 내가 졌어, 진짜. 와, 영천이 형 하면 씨, 집 팔아야 될 뻔했네. 와. 그 스트레스를 못 푼다 그랬잖아요.
네.
내가 보니까 사람이 너무 착해. 나쁜 마음들도 들 거 아니야.
아, 그쵸.
근데 그런 거를 최대한 표출하지 말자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사람이니까. 네. 엄청 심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그러면 안에서 곪잖아, 사실.
네. 네, 맞아요.
우리가 항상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더라고요. 저도 방송 활동하면서 맨날 뭔가 착해야 되고 항상 좋은 모습? 그리고 싫은 소리 하면 안 되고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 명의도용 당하는 거야. 너무 착하면 안 돼, 내가 볼 때. 할 말은 해도 되는?
제가 그러니까 이게 트라우마가 뭐냐면 한번 영상 찍다가 이렇게 녹화할 때는 아저씨들이랑 되게 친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응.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줄까 해서 제가 조금만 조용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했는데 그걸 또 나쁘게 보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막 구독자 엄청 떨어지고 그때 이후로 네, 제가 아, 조심해야겠다 하고 그게 그 이후로 계속 쌓였나 봐요, 스트레스가.
진짜? 나를 언제든지 깎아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거기 있어, 일부가. 근데 이 사람들이 계속 떨어져 나가죠. 그럼 결국 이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가면 우리만의 되게 큰 왕국이 생기는 거잖아.
네.
그럼 더 단단해지잖아요. 그래서 진짜 웅이 씨를 응원해줄 사람들은 계속 응원을 할 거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소리를 내는 걸로 떠날 사람이면 웅이 씨가 뭘 해도 떠나. 갑자기 먹다가 이렇게 해서 살짝 나와도 아, 저 새끼 먹배타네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 어떻게든 뭘 잡아낼 거야.
네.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대주는 거야. 내 몸을 그냥 죽여라 이러고.
근데 결국 안 죽거든 나는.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좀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해도 크게 문제가 생길 것 같진 않은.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면은 좀 되지 않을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네.
좀 꼰대 같았네. <laughs> 어쨌든 아, 만약에 이거를 그래, 자 지금 이렇게 먹었어요.
네. 네.
어느 정도 가격을 낼 건가?
1인분 기준.
아, 뭔 소리야 지금 먹은 게 얼마나. <laughs> 아래 1인분 기준으로 일단 1인분 기준.
5,900원?
넌 욕을 먹을 만해. <laughs> 넌 욕을 먹어야 돼. 인성이 여기서 딱 나오네. 5,900원 이렇게 먹고.
그러니까 1인분 기준. 제가 좀 생각을 잘못한 것 같아요. 한 9,900원?
9,900원.
9,900원. 1인분에 9,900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웅이가 먹은 정도는
근데 한 8만 원?
별점
별점 몇 개야 만점?
5개 만점.
4.
솔직하게 해요, 솔직하게.
오케이, 4점.
이유.
대창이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4점. 딱 받아들입니다. 예, 받아들이고.
아유.
그럼 한 줄 평.
대창이 메인 같으면서 라면 같고, 라면이 메인 같으면서 대창 같고.
대창이 메인인가 라면이 메인인가 대창라면 뭐 이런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좋아요. 생각보다 많은 양을 해가지고 설거지 할 게 많아요. 저희가 마지막 게스트들은 항상 설거지를 하고 하니까 자, 설거지 하고 가시죠.
네. 아, 제가요?
네, 감사합니다.
그쵸. 밥값은 해야 되니까.
이라시마세.
네. 진짜 제가 하나요? 네.